안녕하세요. 여행 신화입니다. 오늘은 태국 방콕 북부에 위치한 명품 골프장 로얄 방파인 골프클럽을 소개합니다. 최신 시설과 챔피언십급 코스를 갖춘 이곳은 최근 골퍼들 사이에서 가장 주목받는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 많은 골퍼들이 이곳을 추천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로얄 방파인은 방콕 시내에서 차량으로 약 50분, 수완나품 국제공항이나 돈무앙 공항에서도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방콕 북부 아유타야 인근에 위치해 있어 골프 라운딩과 문화 관광을 함께 즐기기에 좋은 입지입니다. 로얄 방파인 골프클럽은 2017년에 개장한 최신 골프장으로 총 18홀 파72 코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블랙티 기준 전장은 7,054야드에 달합니다. 티박스는 블랙, 블루, 화이트, 옐로우, 레드의 5가지로 운영되어 다양한 수준의 골퍼들이 즐길 수 있습니다. 전체 부지는 약 100헥타르로 넓고 쾌적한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코스는 평지와 언덕이 조화를 이루는 입체적인 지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최대 7m의 고저차를 활용한 홀들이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어 매 라운드마다 색다른 공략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홀에 워터 해저드나 웨이스트 벙커가 배치되어 있어 집중력이 요구됩니다. 페어웨이는 파스팔룸 잔디를 사용하여 연중 내내 균일한 상태를 유지하며 습기와 염분에도 강해 코스 컨디션이 안정적입니다. 그린은 울트라 드워프 버뮤다 잔디로 조성되어 속도가 빠르고 undulation이 심해 퍼팅이 까다롭습니다. 러프 역시 파스팔룸 잔디로 관리되어 정확한 아이언샷이 중요합니다. 티샷 지점부터 워터 해저드가 도사리고 있어 매우 전략적인 공략이 필요합니다. 장타자라면 one on도 도전해볼 수 있지만 높은 리스크 관리가 요구됩니다. 로얄 방파인의 클럽하우스는 최신식 타원형 유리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남성 라커룸은 156석, 여성 라커룸은 20석으로 여유로운 수용력을 자랑합니다. VIP룸, 컨퍼런스룸, 프로숍, 퍼팅 및 치핑 연습장 등 부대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PGA 출신 프로가 운영하는 골프 아카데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로얄 방파인은 방콕과 가까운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해저드와 입체적인 지형이 전략적 재미를 더하며 넓은 페어웨이와 빠른 그린이 조화를 이루어 수준 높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최신식 클럽하우스와 고급 부대 시설도 큰 장점이며 가격대는 다소 높은 편이지만 그만큼의 만족도를 제공하는 것이 이곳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골프와 휴식을 모두 만족시키는 방콕 북부의 보석 같은 코스, 로얄 방파인 골프클럽. 다음 태국 골프 여행 계획이 있다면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